이 영상 촬영은 한 날짜는 목요일입니다. 이날 저희는 마지막으로 그 fire sprinkler inlet FSI에 관련돼서 inspection과 함께 저희 파쿠랑가 현장에 inspection을 진행했습니다. 프레스와 그리고 실질적으로 작동하는 공의 모습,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시스템 밸브셋 관련돼서 작업을 했고요. 무사히 잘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정말 정신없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라인입니다. 오늘은 그 Cordis Hotel에 있는 Eight라는 뷔페에 왔습니다. 저희 회사에서 신년 맞이, 신년 겸 연말에 회식을 못해서 이번에 새로 했는데, 우선은 제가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는 이쪽 맨 구석에 오면은 케이크, 치즈케이크 종류와 빵 종류가 있고요. 위에 크래커, 그 뒤쪽에는 말 그대로 그 과일 종류, 그리고 이쪽에는 피자 종류가 옆에 있고, 그리고 앞쪽에는 그릴도 돼 있는데 제가 이제 앞으로 보여드릴게요.
네, Cordis Hotel에 와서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은 야채를 구워주는 코너가 있습니다. 한국에 비하면 많이 부족합니다. 그래도 이 나라에서는 그나마 좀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oyster, 굴도 있고요. 그리고 살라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릴 안쪽 부분 옆에는 보면은 다 대부분 야채, cabbage나 스팀으로 관련된, 그리고 우리 만두 이런 것들이 자리 잡고 있고요. 그리고 이 숲도 저는 먹지 않았는데 되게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mussel과 새우, 그리고 이쪽은 해산물 코너입니다. 해산물을 제가 먹고 싶은 거를 선택을 하면은 여러 가지 종류의 해산물을 옆쪽 그릴에서 직접 이 친구들이 구워서 줍니다. 옆에는 뭐 해산물 관련된 것들이 많고요. 그리고 신기했던 건 여기에 한국 초장도 있습니다. 그리고 구석 쪽으로 또 가게 되면은 여기는 이제 인도 친구들의 인도풍입니다. Rice, 날리는 그런 rice가 있고, 이쪽은 버터치킨이 있고요. 저도 한번 먹어봤는데 별로 저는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탄두리 치킨과 그리고 난 이런 것들이 자리 잡아서 인도 친구들이 참 좋아할 만하겠다 이런 걸 느낍니다.
Eight 호텔에서는 가장 중요한 거는 요 지금 보시는 이 고기 코너입니다. 옆쪽에는 고기가 구워져 있어서 포크, 그리고 위에는 beef, 그리고 치킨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실질적으로 맛있는 걸 먹고 싶으시다면은 이 앞에 보이시는 고기 부위별로 나와 있거든요. 거기서 본인이 원하는 개수와 그리고 고기의 굽기를 얘기를 해주면 앞에 이제 그릴판에 있는 분이 맛있게 요리를 해서 줍니다. 그 뒤쪽을 보시게 되면은 여기는 이제 약간 스시 코너입니다. 한국으로 따지면 김밥이죠. 옆에는 미소숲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정말 이 나라 스시를 참 좋아하구나. 그리고 좋았던 건 요 위에 사시미가 있습니다. 한국이면은 정말 좋았겠지만 여기는 저렇게 조촐하게 되어 있었고요. 오늘은 snapper와 연어 그리고 이제 문어 그런 것들을 여기 신선한 신선도로 확인할 수 있고, 그 옆쪽 코너에는 샐러드 코너입니다. 샐러드 코너는 제가 원하는 샐러드를 앞에 있는 친구한테 얘기를 해주면 앞에 드레싱을 어떤 드레싱을 선택해갖고 샐러드 볼에 만들어서 직접 줍니다. 이쪽은 디저트 코너입니다. 정말 디저트 코너는 제가 디저트를 좋아하지 않아서 저는 쳐다보지도 않았지만 아이들이나 디저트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괜찮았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과일을 먹었는데 파인애플만 맛있었고 이 초콜릿 이거는 정말 저는 보기만 해도 너무 달아 보여서 쳐다보지도 않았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게 확연하게 나타나기 때문에 제가 디저트 종류로는 오로지 아이스크림이 종류가 4가지가 있어서 아이스크림 종류만 맛있게 먹었습니다. 정말 즐거운 하루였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은 토요일이고요. 저는 아침에 지금 제가 아시는 분 지인이 하시는 서쪽에 있는 서부 자동차에 WOF 하러 왔습니다. 지금 아침 일찍 왔는데도 원래 full booking이어서 사람들이 엄청 계속 들어오는 상황이어서 지금 저는 조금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확실히 아침마다 여기가 지금 사람이 정말 많이 오나 봐요. 그래서 full booking으로 되어 있어서 일부러 좀 아침에 좀 쌀쌀해서 긴팔을 좀 입고 왔습니다. 제가 오늘 제 차 off 하고, 제 차 이제 와이프 차 off하고 고칠 거 고치고 이렇게 하루를 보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자동차 와이프 차 WF도 다 마치고, 감기기가 있어갖고 오늘 진짜 하루 종일 집에서 진짜 쉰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은 영상은 여기까지 올리고요. 지금 한 목금토일에 목금토 3일 동안 제가 막 정신없이 돌아다니다 보니까 영상을 올리지 못했는데 오늘 3일치를 한번 묶어서 한번 올려봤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언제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늘 변함없는 라이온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라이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